명절에 어머니를 모시고 화순 어머니 고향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가신다고 하니까 저희 사촌 누나, 그러니까 저희 그 어머니 언니의 딸, 그 어머니의 언니는 돌아가셨죠. 일찍 돌아가셨죠. 그 언니의 큰아들과 저희 어머니하고 동갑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 어머니와 딸이 같이 아이를 낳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어머니는 딸을 낳고 딸은 아들을 낳은 거죠. 예, 그렇게 이제 돌아가셨어요. 근데 이제 그 시골에 화순의 고향에 간다 그러니까 그 부산에 있는 우리 그 사촌 누나가 이제 그 오겠다고 해서 이제 만났습니다. 그런데 저희도 코로나 전에 저희 아이들과 부산에 갔을 때 한번 그 누나한테 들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누나하고 매형을 만나서 좋은 시간을 가졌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매형은 또 몇 년 전에 또 돌아가셨더라고요. 연락이 없으셔가지고 얼마 전에 이제 알게 됐죠. 그런데 이 누나가 이름은 영숙인데 뭐라고 불러요? 해피 누나라고 불러요. 저희가. 그러니까 해피야 해피야 불러요. 그래서 저는 그 이유를 잘 모르죠. 그런데 이제 제가 한번 짐작해 보면 이쁘고 밝고, 그래서 보면 해피 바이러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이뻐요, 누나가. 그리고 밝고. 그래서 아마 해피라고 이렇게 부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그 누나가 왔는데 이 누나는 어디에 가서 어디에 앉든 어디에 서든 기도 먼저 합니다. 제가 목사잖아요. 저보다 나으셔요. 어디에 발을 내딛든지 기도를 하세요. 그리고 만나면 하나님 얘기만 합니다. 거의. 그러니까 새벽 기도회를 갔다 왔는데 어떤 일이 있었고, 기도를 했는데 어떤 일들이 또 있었고, 누굴 만났고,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하루는 이제 떡을 해서 교회 봉사하는 날이었는데 떡이 이제 꽤 많아서 그것을 이제 그 기사 아저씨가 이제 그런 실어줬는데 이 아저씨가 떡을 싣고 누나는 놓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떡만 싣고 간 거죠. 근데 이제 어디까지 가는지 장소를 알아요. 이제 가서 보니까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누나를 태워서 다시 교회로 갔던 그런 적이 있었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아저씨가 너무 미안해 하시면서 그 누나가 복음을 전하는데 너무 잘 들어주더라는 거예요. 웬만해서 복음 전하면 잘 안 들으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자기가 좀 지은 죄가 있으니까 그 복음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잘 들어줬다고 하면서 굉장히 좋았던 시간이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이야기만 해요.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본인이 하나님을 믿게 된 계기가 저희 어머니 때문이었다 그래요. 저희 어머니가 이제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제 잘 때 보면 새벽 기도 갔다 오셔갖고 제 머리에 제 발에 손을 얹으시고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셨죠. 특히 뭐 제가 전날 술을 먹고 갔거나 뭐 사고를 치면 더 큰 소리로 그렇게 기도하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그 해피 누나, 우리 영숙이 누나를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했던 모양이에요. 우리 영숙이를 위해서 이러면서 이러저렇게 기도했던 그런 기도의 그런 소리들이 지금도 기억이 난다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 때문에 하나님을 믿게 됐는데 그때 이제 그 저희 부모님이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다닐 때였어요. 근데 또 그날 저희 아버지가 운전해서 가던 차가 또 사고가 났던 그런 날이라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저희 누나는 잊지 못하는 날이었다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사람 많거든요. 저도 그 순복음교회를 어머니 따라서 그렇게 다녀봤는데 엄청납니다. 진짜 정말 그 돗대기 시장 같은 정말 막 어마어마합니다, 거기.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자리가 없는데 자리를 어떻게 해서 저희 어머니하고 누나만 앉았다 그러는 거예요. 앉자마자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는데 예배가 끝날 때까지 눈물이 흘렸다. 눈물을 흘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근데 누나도 그래요. 슬픈 마음이 들고 어떤 감정이 들어서 눈물이 난 게 아닌데 눈물이 나는데 마음이 너무 평안하더라는 거예요. 기쁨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눈물 안에. 저도 그랬었거든요. 저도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다가 다시 하나님을 찾았을 때 그랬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제가 하나 더 말씀드려볼까요? 제가 제 동기 중에 존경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 저보다 나이가 많이 어리지만 정말 존경하는 그런 친구들인데 대전에 지금 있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아직 목사가 아직 안 됐습니다. 아직 전도사예요. 부모님이 하시는 교회를 이어서 지금 이제 그 목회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도 보면 예전에 제가 말썽 부렸던 거는 또 일도 아니에요. 그 친구에 비하면. 또 이 친구는 더 심했더라고요. 더 심했던 이유가 부모님 두 분 다 목사님이에요. 그런데 정말 무지무지하게 가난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 지하에 사는데 지하에 배수구가 없는 거죠. 지하에. 그러니까 물을 바깥으로 가져다 버려야 되는 그런 지하에서 살았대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면 홍해가 갈라진다고 합니다. 바퀴벌레가 쫙 갈라지는 그런 곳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는 어려서부터 그렇게 생각했대요. 우리 부모님이 둘 다 목사님이시고 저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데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이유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야 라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자기는 믿었대요. 그렇게 그 친구도 이렇게 방황을 했죠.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자그마한 사업을 하다가 그 사업이 이제 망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죽으려고 그 옥상에 이제 그 난간 위에 이렇게 섰답니다. 이제 술을 몇 병 마시고 소주를 몇 병 마시고 이제 술기운에 떨어지려고.
근데 그 절체절명 그 순간에 아버지에게서 연락이 왔대요. 전화가 왔대요. 근데 아버지가 전화 잘 안 하시는 분이랍니다. 근데 그 순간에 전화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자살하려고 했던 것을 다시 돌이키고 집으로 왔답니다. 집으로 와서 이제 골방에 박혀서 이제 있는데, 이제 어머니가 이 아들에게 이제 믿음을 어떻게든지 심어주고 싶어서 이제 자꾸만 이제 교회를 같이 가자, 이제 부흥회 하는 장소 이런 데가 있으면 좀 같이 가고 싶어서 같이 가자 그러는데 가겠습니까? 안 가죠. 그래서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같이 데려다 주면 용돈을 주마. 돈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 그래서 그 용돈을 받기 위해서 그 뭐 어디 그 체육관, 예전에는 부흥회 많이 했잖아요. 어디 체육관 이런데 그 어머니를 모시고 그렇게 갔었던, 그렇게 했었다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바깥에서 이제 어머니를 기다려 지루하죠. 담배 피면서 그러면서 이제 기다리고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안에 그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궁금하더랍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딱 들어서는 그 순간에, 그때가 있잖아요. 여름이었대요. 굉장히 더운 여름. 근데 그 안에 딱 들어서는 그 순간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굉장히 추웠다가 따뜻한 온기가 있는 곳에 들어갔을 때 그 느낌, 그 느낌이 탁 나면서 거기서 그냥 고꾸라졌다 그러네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눈물을 흘렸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만나 주셔요. 그렇게 만나 주시고 우리를 변화하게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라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셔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을 만난, 예수님을 만난 10명의 사람들이 나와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나병 환자. 나병 환자는 지금은 고칠 수 있다고 하지만 그때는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이에요. 그 병에 걸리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병이 전염이 된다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따로 생활해요. 자기들끼리. 얼마나 비참한 생활을 했겠습니까? 그때 예수님을 만난 거죠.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에게 멀리 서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불러요. 정말 간절했을 텐데 왜 가까이 안 갔을까요? 가까이 뛰어가서 예수님의 손을 잡고 아니면 예수님의 옷을 잡고 우리를 고쳐주세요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야 될 것 같은데 왜 멀리 서서 그랬을까요? 성경에서요, 구약 성경에 보면 이들을 부정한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들을 함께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법으로, 하나님께서 법으로 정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들은 알고 있었죠. 만약에 그들이 예수님께 막 10명이 달려왔다고 한다면 아마 그 순간 그곳은 난리가 났을 거예요. 사람들이 피하고 또 이러면서 아비규환이 아마 일어났을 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말씀대로 멀리 서서 예수님에게 말씀을 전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말씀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역사하는 거예요. 아, 이것 좀 괜찮게, 나 간절한데. 난 정말 이 병을 고쳐야 되는데. 그래서 나는 더 가까이 가야 되는데, 만약 그렇게 나아갔다면 정말 이러한 기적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아마 않았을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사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사무엘상 13장으로 가볼게요. 사무엘상 13장. 사무엘상 13장 구약성경 427쪽입니다. 427쪽. 구약성경 427쪽. 13장 13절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봐요. 잠깐만요. 427쪽. 13장 13절 같이 읽어요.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명령대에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더라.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고. 만약에 그렇게 아니했으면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웠을 거래요. 그런데 사울은 어떻게 됐죠? 마지막이 엄청나게 비참했죠. 그 자녀들도 굉장히 비참하게 죽었어요. 왜 그러냐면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어떤 말씀을 지키지 않았냐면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이스라엘이 이제 블레셋과 이제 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동안 사울은 다 이겼습니다. 근데 사울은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였기 때문에 이겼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블레셋과 이제 싸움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이제 싸워야 되는데 그 제사장 사무엘이 오지 않는 거예요. 사무엘이 오질 않아요. 근데 블레셋은 당장 자기들을 치러 올 것 같고 막 두려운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제사장이 없는데 자기가 대신 제사를 지내버려요. 말씀에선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그것을 한 거예요. 그것을 통해 어떻게 돼요? 굉장히 비참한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켜야 하는 이유 굉장히 중요해요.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약속하신 모든 일들을 다 이루어 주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약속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10사람이 하나님께 간절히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주라. 왜 제사장에게 보여주라 그래요? 제사장이 확인해 줘야 되거든요. 너 다 나았어. 너 이제 정상인이야. 라고 이야기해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제사장에게 가서 나음을 받은 게 아니라 가는 길에 나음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렇게 나음을 입었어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 땅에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죠. 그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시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통해서, 은혜를 통해서 이기게 하셔요. 지금 나병 환자 10명은 그 은혜를 받은 거예요. 병이 나았어요. 근데 이 10명이 있잖아요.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에게 감사함을 전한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보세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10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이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우리가 지금 있는 문제를 해결한다고 그래서 그게 구원받은 거예요? 잠깐의 구원인 거죠. 잠깐의 해결인 거죠. 영원한 구원은 뭐예요? 이 땅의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부활로 이어지는 것, 영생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구원이거든요. 지금 이 사람들은 9명은 이제 나음을 받았어요. 나음을 받았어. 이제 자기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 다 이뤘어요. 그것이 끝난 건 줄 아는, 그걸로 끝난 건 줄 아는 거예요. 하지만 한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다시 나옵니다. 예수님께 나와요. 그리고 뭘 얻냐면 영원한 부활을 얻게 되는 거예요. 정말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됐다고 해서 이 땅의 죽음이 끝났을 때 그 다음에 부활이 이어진다고 확신할 수 있어요? 아니요. 그렇다면 이 나머지 9명은 왜 안 왔을까요? 왜 안 왔을까요? 한 사람은 분명히 감사함으로 왔대요. 그럼 그들에겐 감사함이 없었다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겠죠? 왜 감사함이 없었을까요? 내가 절체절명 그 순간에 난 그 자리에 내가 있었어.
나는 그곳에 예수님이 올 줄 알았어. 난 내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에게 소리를 내가 지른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들었던 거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사장에 나아라 그럴 때 낫지도 않았어. 하지만 나는 나을 거라고 생각하고 갔어. 내 믿음이 그만큼 난 컸던 거지. 나도 이만큼 한 거야. 난 그런 교만함이 없었을까요? 감사함으로 나오지 않았던 그 이유가 아마 저는 그곳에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아무런 이유 없는 눈물을 흘리게 하신 마음의 평안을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 말씀 후에 찬양할 건데요. 그 찬양의 가사 중에 아까 우리 불렀던 연습했던 그 곡이 있어요. 그 곡의 앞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기댈 곳 없는 연약한 인생 안에 작은 믿음 주께서 심으셨네. 맞죠? 내가 믿으려고 해서 믿어진 거예요? 믿어지지가 않아. 말도 안 돼. 저도 예전에 그랬다니까요. 제가 정말 존경하는 그 전도사님께서 그렇게 자신 있게 하나님을 전하는데 어떻게 저렇게 자신 있게 전할까? 얼마나 큰 믿음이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근데 제가 그렇게 지금 전하고 있잖아요. 이 믿음이 제가 가지려고 해서 가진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나의 헌신과 나의 노력, 나의 봉사, 나의 공로를 통해서 내가 믿음을 더 키워가야 해라고 생각할지 몰라요. 아니요. 그래서 믿음이 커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더욱더 성장해 가는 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했죠. 제가 했죠. 그렇다면 아울멍의 그 나병 환자처럼 감사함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다시 예수님을 찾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지요. 내 믿음을 하나님께서 키우셨지요. 나같이 연약한, 나같이 보잘것없는 한계 있는 인간인데 하나님께서 하셨지요. 라는 그 믿음, 그 고백이 있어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 아시잖아요. 사도 바울. 그가 그 말씀 안에서 자신을 고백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그 고백의 내용들이 점점 점점 바뀌어져 갑니다. 한번 볼까요, 먼저? 고린도전서 1장 1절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1절. 고린도전서 1장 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62쪽이에요. 262쪽 신약성경 1장 1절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뭐라 그래요? 자신을 뭐라 그래요? 사도. 사도라 그러죠. 사도는 뭐냐면 예수님에게 직접 제자 교육을 받은 사람들 사도라 그래요. 그럼 그 사람들은 몇 명이어야 돼요? 12명이죠. 12명. 그러면 바울이 직접 교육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예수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께 직접 받은 그 명칭이 자기가 사도라고 그렇게 이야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 7년, 8년이 흐릅니다. 에베소서 3장 8절이에요. 에베소서, 앱입니다. 에베소서 3장 8절. 3장 8절. 이제 7년, 7, 8년 후에 사도 바울이 자신을 고백하는 내용이에요. 에베소서 312쪽입니다. 신약 성경 312쪽. 저희 교회 장점은 PPT로 성경을 안 보여준다는 거예요. 직접 찾아야 돼요. 자꾸만 찾아봐야 돼요. 그래야 더 가까워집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8절 시작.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전에는 뭐 7, 8년 전에 뭐 나 사도야. 나 그렇게 나 권한이 나 그런 존재야. 내 말을 따라야 돼. 그랬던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자래요. 그런데 이제 또 2, 3년이 또 흐릅니다. 디모데 전서예요. 디모데 전서. 딤으로 갑니다. 디모데 전서. 딤으로 가면 돼요. 딤. 디모데 전서 1장 15절이에요. 1장 15절. 337장 신약성경 같이 읽어요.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뭐라 그래요? 처음에 사도라 그랬다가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자라 그랬다가 내가 죄인 중에서 괴수라고 그래요. 내가 좀 봉사해서 헌신해서 내가 노력해서 내 믿음이 더 커졌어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제 믿음이 더 성장했어라고 고백하는 바울의 모습이에요.
제가 이제 어머니를 이제 모시고 이제 1박 2일로, 원래는 이제 3박 4일, 2박 3일, 그러다 이제 1박 2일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갔다 왔는데 내려가는데 6시간입니다. 원래 한 4시간, 3시간 반, 4시간 걸리는 거리가 내려갈 때 6시간, 올라올 땐 8시간에서 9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또 비까지 또 내립니다. 그리고 휴게소 들어가고 싶어도요, 못 들어갑니다. 휴게소 줄이요, 들어가기 몇백 미터부터 줄이 서져 있어요. 그 휴게소 들어가서 좀 일 좀 보려면 정말 30분 이상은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은 쉼터 있죠, 쉼터. 쉼터도 화장실에 사람 있잖아요. 100m, 한 100m는 안 되겠네요. 한 몇십 미터씩 줄을 서 있어요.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올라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가는 길 오고 가는 길이 이렇게 힘든데 왜 가요? 어떻게 가는 걸까? 저희는 사실 집에 이제 부모님이 서울에 계시고 처갓집은 울산이지만 저희는 말씀드렸죠. 명절 때는 안 가겠습니다. 그리고 명절이 아닌 때 갔죠. 그 대신 명절에 가는 것보다 두세 배 더 많이 갔어요, 저희가. 그래서 명절에 안 오는 거에 대해서 우리 그 장인 장모님이 서운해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차 막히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해 보지 않았는데 이번에 경험해 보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게 고향을 찾아가는 사람들 진짜 박수 쳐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고향에 가는 걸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그냥 가야 돼서 가야 된다고 한다면 이 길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하지만 가족을 만나는 기쁨을 가지고 안고 그 기쁨을 안고 간다면 얼마나 이 길이 행복할까? 저도 사실 굉장히 긴 시간이었지만 행복했어요, 사실. 어머니하고 그렇게 오랜 시간을 같이 있었던 시간도 없었고요. 또 정말 오랜만에 몇십 년 만에 친척, 가족들을 만나는 것이 굉장히 큰 기쁨이었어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이 땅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데 믿음을 갖고 살아가라고 하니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하니 살아갈게요 한다면 얼마나 힘들어요. 하지만 이 믿음이 내가 갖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라는 것, 이것을 명확히 깨달아 알면 정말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같이 하찮은 이 존재, 연약한 이 존재, 죄로 가득한 나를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믿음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너무너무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살아가시겠어요? 아, 그냥 살으라고 하니까 한번 살아볼게요. 그렇게 살아가시겠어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갈게요. 저 정말 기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삶이 너무 행복하고 기뻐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찬양할 곡인데요. 아, 저 이 찬양 계속 부르고 찬양하면서 너무 죄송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이유가 목회자로서의 어떤 역량과 좀 능력이 좀 있어서 좀 부르셨나? 해보니까 좀 하는 것 같네. 뭐 생각도 안 해봤는데 해보니까 좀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 정말 이런 생각 해봤거든요. 근데 이 찬양을 하고 이 말씀 앞에서 제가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한 거예요. 제가 자격이 되고 제가 능력이 돼서 이 자리에 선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제가 구원을 받고 이 자리에 서게 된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의 능력, 은혜가 아니라 저를 지금 과대평가하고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 좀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찬양을 들으면서 진짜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이 가사가 그래요. 기댈 곳 없는 연약한 인생 안에, 이게 누굽니까? 저만 그래요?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우리는 한계 있는 인생을 삽니다. 아무리 이 땅에 삶을 잘 살아도요, 마지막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누가 믿음을 주셨냐면 작은 믿음 주께서 심으셨네. 그래서 우리는 작은 믿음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믿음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 아니요. 우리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연약한 존재예요. 그 믿음 내가 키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키우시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그 믿음을 키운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구원도 내가 이루어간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편으로 했었어요. 아니요. 구원은 무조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얻는 게 아니에요. 나의 행함과 나의 공로를 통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요. 무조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고난을 견딜 자녀로 빚으시네. 이 때를 위함이라. 이 때가 언제일까요? 그 마지막 때일까요? 그 마지막 때일 수도 있죠. 하지만 저는 이때가 순간순간 우리가 살아가는 그 고난 중에, 아니면 그 즐거운 시간 안에 그 믿음을 꼭 가져야만 그 모든 것들을 이기며 나아갈 수 있을 거라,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때가 언제냐면 오늘 1분 1초 이 순간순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이때를 위한 그 믿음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데, 그 믿음을 우리가 갖기 위해서는 마지막 가사입니다. 여전히 벅찬 인생의 시간에도, 이거 가사 너무 좋죠. 여전히 벅차요. 인생을 30년이 뭐예요? 60년을 살았는데도 벅차요. 힘들어요. 말 한마디 하고 이 말에 또 상처는 혹시 입지 않았을까? 그런 걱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왜? 우리 너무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이제 나는 헤매이지 않으리. 왜요? 십자가 사랑, 구원하신 큰 은혜, 예수를 인함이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예요. 우리는 선택받은 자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셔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마다 그 믿음으로 그 순간순간을 이겨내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이겨내시는, 그렇게 승리하시는 우리 다세움교회, 우리 교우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